X값의 범위가 2에서 5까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로그 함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 x 빼기 1은 0보다 크다. 그 얘기는 x는 1보다 커야 한다 라는 거 하나. 7 빼기 x 또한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7보다는 작구나. 고로 얘네들을 만족하는 x값의 기본 범위는 1과 7 사이에서 가능하겠다라는 소리예요. 그런데 x가 어차피 2에서 5 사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냥 이 정의역에 맞춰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y는 로그 3 x 빼기 1 더하기 로그 3 7 빼기 x라고 하는 이 함수식을 봤더니, 자, 밑이 같으므로 얘는 진수끼리의 곱셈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구나. 자, 그럼 얘가 이차함수가 되는데 얘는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가 1이고요. 여기가 7이 되겠죠. 즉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는데 이때 2에서부터 5까지, 즉 2는 한 이쯤에 있을 거고요. 5는 한 이쯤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2에서 5까지, x값이 2에서 5까지의 최대값은 여기가 될 거고 최소값은 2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. 그렇다는 얘기는 x한테 2를 먼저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럼 최소값 small m은 로그 3에 2 빼기 1 그리고 7 빼기 2가 되므로 얘는 로그 3에 5가 되겠다. 얘가 바로 small m이 됩니다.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되느냐? 얘는 1과 7의 중점이 되니까 4일 때 최대값이 되겠구나. 그래서 large m은요, 로그 3에 4 빼기 1, 7 빼기 4를 해준 로그 3에 3 곱하기 3을 해준 3의 제곱, 즉 2로 나오겠구나 라는 소리예요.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large m이랑 small m을 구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3의 m 플러스 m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걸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2 더하기 로그 3의 5가 되고요. 얘를 그냥 편하게 이렇게 바꾸면 편하지 않을까요? 로그 3의 9 더하기 로그 3의 5는 로그 3의 9, 5, 45가 되겠구나. 자, 그러면 3의 m 플러스 small m은요, 3의 로그 3의 45가 되므로 밑하고 지수의 진수랑 자리를 바꿔준 45 로그 3의 3이 되므로 45로 정리가 되겠구나. 고로 45에 해당하는 2번이 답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.